저희 오랜만에 뵙네요.
네, 안녕하세요.
몇 달 된 것 같은데. <laughs> 다른 지역에 다른 집을 보여주시는데, 여기 일단 위치가 지금 어디죠?
네.
저희가 있는 데가?
스카츠데일이고요. 스카츠데일에서도 좀 많이 north, Desert Mountain 바로 밑에.
아, 노스 스카트예요.
예.
예, 예. 여기 집이 지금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건설사는 어디서 지은 집인가요?
전에 우리가 mention했던 그 톨 브라더스.
아, 그 유명한 톨 브라더스군요, 여기가.
예. <laughs> 예, 한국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고, 예전에 셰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많이 셰이가 톨 브라더스처럼 많이 좋아지고 있다.
예, 예.
예, 저희가 mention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톨 브라더스입니다.
예. 사이즈도 굉장히 커 보입니다, 여기가.
한 4,300 조금 넘어요. 1층이고 4,300 square foot. 여기는 지금 방 4개, 화장실 4개로 구조되어 있어요.
네네. 아직 다 지어진 것 같지는 않아요.
네, front하고 back은 안 돼 있고요. 안이 다 되어 있고, 이 집은 back은 안 돼 있고 2.8 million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바이어분이 만약에 사신다면 옵션으로 본인이 뒷 배경에 수영장을 넣든 뭘 하든 또 엑스트라 돈을 또 내시고 하셔야 돼요.
기본적인 집값은 2.8 million.
맞습니다.
확실히 스카트데일이라서 비싸네요.
무섭죠, 가격이 좀.
예.
<laughs>
<laughs> 확실히 새 집이라서 이게 층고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좀 집안이 넓어 보이기도 하고 답답하지 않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일반 집의 층고의 한 1.5배는 높은 것 같은데.
ceiling이 더 높죠. 예, 많이 높은 것 같아요. 1층이기도 하고 또 kitchen 보시면 countertop 지금 쿼츠로 엄청 넓게 돼 있잖아요.
예.
이것도 보면 보통 집들보다 훨씬 넓은 것 같아요. 파티를 하면서 그냥 여기서 그냥 테이블을 사용하면서 파티를 해도 될 정도로 뷔페 깔고 정말 넓어요.
정말 기네요. 이게 뭐, 식탁이 별도로 필요가 없네요.
<laughs> 저기 식탁도 있지만 여기서 그냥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너무 멋지게 잘 해놓은 것 같고, 싼 paper가 아니고 다 지금 타일로 해서 가까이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이제 저렴한 작은 집들은 뭐 이렇게 paper로 디자인만 이렇게 붙여놓던가 플라스틱으로 vinyl 얇은 걸 쓰시거든요.
네네. 네.
근데 여기는 확실히 톨 브라더스고 스카츠데일 노스고 2.8 million이라서 그런지 다 타일로 비싼 타일로 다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쪽 이제 뒤에 마당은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쵸.
마당이 아직은 안 돼 있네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2.8 million에 없습니다. 나중에 수영장 넣어주는 거 아닙니다. <laughs> 예, 그렇죠.
자기가 다 뒤에 땅도 좀 골라야 되면 골라야 될 것 같고,
바이어가 따로. 엄청 넓기 때문에, 왜냐면 바이어분이 수영장을 할지 무슨 어떤 가든 어떤 스타일을 할지 모르니까 아직은 그냥 이렇게 놔둔 것 같아요.
예. 네네.
예. 그래서 2.8라고 하더라도 이제 extra additional cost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옆집이랑 담이 붙어 있지 않고 굉장히 뚝뚝 떨어져 있네요. 집 한 채 한 채씩이.
예, 그게
스카트데일은 조금 이런 특징이 많은 것 같아요. 옆집하고 너무 가깝진 않은데 또 너무 멀리 있지는 않으면서 담을 쉐어하지 않는.
맞아요. 음, 음. 예, 프라이버시, 노스 스카츠데일이나 데저트 마운트가 특히 더 이제 보통 프라이버시를 원하시는 분, 뒷마당이 넓고 아니면 정말 자기 혼자의 이제 장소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용하고 스카츠데일이나 데저트 마운트 쪽이 좀 그런 성향이 있어요.
예. 네네. 맞습니다. 우리 담을 같이 공유하게 되면 옆집 소리도 좀 들리고 하기는 하죠.
음, 그죠.
마당에서 뭘 하면은 그죠?
그죠. 채소 근데 너무 넓어서 지금 비디오로 어떻게 어느 정도까지 보일지 모르지만 워낙에 넓어 집이 한 두 채는 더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펜스가 쳐지고 해도 정말 뭐 멀리서 다른 옆집들 보이거나 들리거나 할 수는 하진 않는다고 생각해요.
예.
엄청 넓어요, 지금.
건물은 보이지만 <laughs> 서로 목소리는 안 들리겠네.
예, 예. 그럼요.
안방이 굉장히 들려요.
네. 네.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네, 맞습니다.
엄청난 채광이고, <laughs> 이거 뭐.
<laughs> 네, 정말 이쁘게 지금 시간이 딱 12시 1시라서 완전 햇볕 딱 들어오는 시간이라 그렇긴 한데 너무 햇볕이 이쁘게 아름답게 들어와요.
예. 그러니까요.
예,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우선.
너무 방으로 깊이 들어오지도 않고, 이거 뭐, 거실로 써도 될 만한.
예.
<laughs>
뭐 보통 캘리포니아에서는 칸도 하나의 사이즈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한 30만 불, 발렌시아 가면 3, 30만 불짜리에 600 스퀘어 풋짜리 칸도 이 방 하나 하고 화장실이 정말 더 큰 것 같네요.
예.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게 더 큰 것 같아요.
아리조나로 이사 많이 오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오세요.
뭐, 조금 더운 거는 잠시입니다.
아, 그러면 두 달, 딱 두 달, 세 달.
살기 좋습니다. <laughs>
거기서 8월 달 한 달만 참으시면 너무 좋죠.
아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좀 7, 8, 9, 7, 8, 9, 아, 좀 늘렸다.
<laughs> 그거보다는 길죠. <laughs> 예.
세 달. <laughs> 예.
한 2, 3년 살다 보면 적응됩니다.
아, 그럼요.
캘리포니아보다 아직 집값 싸니까 많이들 오세요.
어, 스탠 샤워만 많이 하세요. 트렌드라서. 근데 여기는 두 가지가 다 있어요. Bathtub?
욕조가 여기 앞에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서서 할 수 있는 이제 그게 있네요.
예. 샤워도 따로 있고. 네, 두 가지가 다 있어요. 너무 좋죠.
예.
싸우지 않고 남편분은 서 있고 와이프분은 들어가셔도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호텔 같습니다. 라스베가스 호텔처럼.
음,
라스베가스 사는 분도 이사 많이 오세요. 아리조나에서 잡 많습니다.
아, 그럼요. 계속 많아지죠.
저기 바닥에도 저기 라이트 있고 좋네요, 분위기가.
예.
이쪽 옷장인가 보죠, 이게.
네, 이제 여기는 작은 옷장을 보면 놀라실 텐데 이런 큰 집에 이렇게 작은 옷장이 있을까? 옷장이 작은 방 하나 옷장 이렇게 있어요. 너무 웃겨요.
예.
근데 들어가면 엄청 큰 옷장이 여기 있습니다.
Oh my God.
왜 그럴까요?
옷장이, <laughs>
<laughs> 두 곳이 있습니다, 지금.
예.
제가 그냥
옷장 한, 걸어서 한 열대 걸음 되겠는데.
그럼요. 그래서 제가 이거 들어오면서 살짝 웃으면서 혼자 생각한 게, 아, 큰 곳은 와이프분 옷이 많잖아요.
예.
작은 곳은 남편분. 그래서 서로
왜 그래야 됩니까? 남자가 옷을 좋아하시는 분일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있겠죠.
예.
그러면 바꾸시면 되고.
여기 스카트데일이 전국적으로도 유명한 지역이잖아요.
네. 아, 그죠.
부촌으로도 유명하고 은퇴지로도 유명하고 뭐 살기 좋은 곳 이런 거 뽑으면 뭐 항상 5위 10위권 내에 들어가고 스카트데일을 그렇게 좀 특별한 도시로 만드는 매력이 뭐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이 스카츠데일은 좀 마운틴이 많다? 조용하다? 조금 고급스럽고 휴양지, luxury place, 그리고 이 노스 스카츠데일에서 살짝 사우스로 내려가거나 올드 스카츠데일이나 그쪽으로 가시면 예술적으로 볼 수 있는 박물관이나 이런 것도 너무 많고요.
맞습니다.
네.
여기가 뭐 피닉스 중심으로 해서는 제일 고급 쇼핑센터들, 그다음에 식당들이 몰려 있는 곳이고, 예, 자연 친화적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럼요. 엄청 많죠. 그렇죠. 그럼요.
나가면 금방 올라갈 수 있는 산들도 많고.
그럼요. 조용하고 깨끗하고 고풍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은 이제 스카츠데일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리조나에서 1, 2등 하는 부촌이다. 스카트데일이 제일 살기 좋은 곳이다.
그럼요. 그럼요. 네.
전국에서도.
그렇죠.
그 올드타운 스카트데일, 그 다음에 스카트데일 노스, 데저트 마운틴, 이게 지역적으로 어떻게 됐나요?
음. 그렇죠.
다운타운이 제일 사우스 쪽인가요?
스카츠데일이 이렇게 있다면 그 안에 이제 올드 스카츠데일이 있잖아요. 그리고 북쪽으로 더 올라가면 데저트 마운트, 이제 파라다이스 밸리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스카츠데일 안에 이제 요만한 타운이 올드 스카츠데일 타운이라고 있는데 거기는
그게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다운타운.
네.
예.
거기는 좀 젊으신 분들 이제 median price가 한 45, 50만에서 한 70만 안에 콘도나 이런 것들이 많아요.
예, 그렇죠.
젊은 히피, young man들이 많이 살고, 이제 뭐 살면서 일을 가까운 데 가거나 걸어 다니는 거 좋아하시고, 예를 들어서 뭐, 식당, 뭐, 바, museum, 그리고 아트 갤러리 이런 것들이 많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젊은 층에 능력 있는 직장도 좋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고 사시는 것 같아요, 보면.
전체 스카트데일을 다 통틀어서 그 주택 평균 매매 가격이 얼마 정도쯤 돼 있을까요?
네. 이게 지금 스카스데일, 올드 스카스데일, 데저트 마운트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세 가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아까 말씀드린 올드 스카스데일은 median price가 그래도 좀 젊은 층 부자라고 하긴 그래도 좋은 직장을 갖고 있는 그런 분들 50에서 70만, 7년짜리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median price로 생각을 한다면 40, 50에서 한 70, 60만 정도 가능하시고 스카츠데일 안에서는 지금 6월, 7월 달 제가 살짝 봤을 때 보면 1.2 million에서 1.5 million 사이. 근데 팔리는 가격은 이제 가장 잘 팔리는 median price는 1.2 million 정도로 나오고요.
네,
데저트 마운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위는 sales price가 listing price는 한 1.7 정도인데 이제 많이 팔리는 median price는 현재 한 7, 8월 달 봤을 때 6, 7월 달 봤을 때 한 1.5, 1.6 million으로 나왔어요.
네, 네.
점점 이제 올라가면서 비싸지는 거죠, 보면.
예.
예.
고소득자들이 주로 구매 고객이겠네요, 주택.
그렇죠. 여기는 retire 분들이 사실 좀 많기도 하고요.
네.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high income을 하시는 분들 있고 IT 아직도 일은 하시지만 정격으로 일하시는 분, 정격이라고 한 <laughs> 원격으로 일하시는 그런 분들인데 <laughs> 디디디 <laughs> 키트 그거 정말 좋아했는데 그래서 이제 젊으신 편이라도 원격 맞아.
원격 근무. 예, 예. 전격은 전격 제트 작전이고. <laughs> 키트. 예. 원격 근무.
그 원격 근무하시는 분들이에요. 40, 50대인데도 아이들이 어린데도 능력 있으신 분들은 정말 이렇게 구매하셔서 사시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기본적으로 평균 매매가가 다른 피닉스 주변의 다른 도시들보다 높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리고 굉장히 가격이 높은 가격대의 매물도 있을 거고 이런 높은 가격대의 매물을 저기 사거나 팔 때는 잘 모르겠지만 살려고 할 때 구매를 하고 산다.
네, 그렇죠. 음, 음,
그럴 때 조금 주의해야 되는 점이 있습니까?
음.
가격대가 높은 매물을 살 때.
사실 지금 이렇게 지금 노스에서 1.5 million이 되고 2 million 되는데 보면 loan 받으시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이 많아요. 막 2.5, 3 million짜리.
근데 제 경험과 제 손님과 sellers agent와도 항상 제가 손님을 도와주면서 물어볼 때 보면 오히려 2.5, 3 million, 4 million짜리의 house들은 cash로 사시는 분이 많아요.
아, 그래요?
네, 놀랍죠.
예, 걱정할 게 없네요.
저도 정말 정말 현금으로 사시는 분이 많고요.
음,
그래서 loan도 그건 한 3, 4년 전에 이제 저도 이제 막 시작을 5년 전 이렇게 할 때 보면 loan을 받고 이게 됩니까? 2 million. 근데 seller분이 이제 막 10년, 20년 되신 분들도 그러더라고요.
네.
스카스데일인데 뭐 2.5, 3 million 기본 거기 이상이 되는 집들은 loan으로 사시는 분 많이 없습니다라고 미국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도 저희 손님도 그렇고 사실 다 현금으로 사세요.
예. 스카텔 부동산이 뭐, 그 이건 전체 피닉스 주변의 밸리에 있는 도시들 다 포함되겠지만 부동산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갈 것 같으세요?
음.
계속 이런 내림세를 이어갈지 아니면은 조금 시장은 좀 slow한 느낌이더라도 가격은 지금 현 상태로 비슷하게 유지가 될지.
음. 2000 초반처럼 확 떨어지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더 많이 작년보다 고객님들이 한국만이 아니고 캘리포니아 많이 오세요. IT 지금 알다시피 IT department 한국 뭐 중국 뭐 너무 많은 회사들이 지금 또 계속 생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연락이 오고 집을 산다거나 건물을 산다거나 지금 최근 많이 생기고 있어요. 계속 오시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연락이 오고 캘리포니아에서도 연락이 오고 뭐 건물도 사시고 여기에 지금 비즈니스 때문에 오셔서 집도 사시지만 건물도 사시고 일하시는 분들이 같이 20명씩, 70명씩, 80명씩 오시고 있거든요. 한국에서 뭐라 그러지? 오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계실 수 있는 렌트도 하지만 회사가 크시고 그러면 어차피 일하시는 분들 있으면서 5년, 7년 있을 건데 하면서 집도 사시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유입 인구가 많죠. 아리조나가 아직까지.
엄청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택 시장은 안정적으로 계속 성장할 거다.
저는 스카츠데일, 네.
예.
그 사장님들이나 그 지금 건물 오시는 분들이 스카츠데일 많이 찾아요. 전화 오시면 지금 현재도. 그 스카츠데일 어때요?
네네.
파라다이스 발리 어때요? 왜냐면 그분들은 임원이고 회사에 높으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income이나 좋으시겠죠.
네네.
그러니까 당신들 집을 볼 때는 스카츠데일 마운틴 이러고 보시더라고요. 벌써 다 리서치를 하시고 나서.
네네. 인터뷰 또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항상 시간 내주시고 인터뷰 해주시고.
저도 항상 고맙습니다.
예. 다음에도 또 좋은 주택 매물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